네네네.
2부는 저희 또 특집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오늘 해야겠군요.
아, 예, 예.
예, Hello 2021.
<laughs>
예, 미리 hello 합니다. 아, 좀 떠나가는 우리 2022가 조금 좀 서운해할까봐 21일을 환영을 안 했는데 예, 미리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예, 그 선을 굉장히 확실하게 그으셔서 좀 당황했어요.
그럼요.
예.
섬세합니다.
아. <laughs>
누군가의 마음이 다치지 않기 위해서.
2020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으려고, 아, 아름다운 자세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챙겨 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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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굉장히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세기도 하고요.
예. 네네.
예, 좋습니다. 자, 이번 주 오늘까지 저희 말씀 암기해봤습니다.
그렇죠.
시편 107편 1절 말씀이었는데요. 오늘까지였어요. 오늘까지.
음.
이 말씀은 진짜 오늘까지였어요. 이제 내일부터는 2021년 1월 1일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 이 2020년의 마지막 날에 딱 이 말씀을 다 외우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2021년을 열어보자 뭐 이런 의미로 오늘까지 외우기로 했는데, 자, 어떻게 여러분 다 외우셨나요?
음. 네네. 네, 어떻게 다들 암기가 완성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이거 뭐 확인이 안 되네요.
예.
네, 다음에 뭐 전화로도 한번 걸어야지.
아, <laughs> 그러니까 무작위로 예, 한번 전화 걸어서 시편 107편 1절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나오실 수 있게 예, 한번 좀 도전해보고 싶은데
이거 확인이 전혀 안 됩니다, 지금. 네. 네네네네. 유자기보다는 무작위가 재밌죠. 예, 예, 그럼요.
유작위보다는 무작위. 그렇죠. 예, 랜덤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다음에 불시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정말 언제 찾아뵐지 모르니까요. 여러분들 긴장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05 뜨면 저인 줄 아세요.
<laughs>
예, 별안간 이 시간에 05로 전화가 온다. 그러면은 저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055269다. 그러면 뭐 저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여러분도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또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까지 함께 외워본 시편 107편 1절 말씀. 어떻게 외우기로 했었죠?
107시 1로 온나로 저희가 함께 외우고 있었죠.
아, 예, 예, 107시 1로 온나.
예.
예, 그 우리 청취자분께서 그 본인의 남편 성함이 백씨기 때문에 예, 백영칠로 해달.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백영칠 씨 아니었어요?
아, 07씨까지는 아니었고요.
아, 아쉽네요.
예.
예, 백영칠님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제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혹시 예, 이 방송 듣고 계시다면 예, 연락 주세요. 예, 백영칠 씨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그럼요.
자, 시편 107편 1절 백영칠 씨 인노온나. 예, 자, 이렇게 외워봤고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저희가 107편 1절 말씀으로 함께 외워봤지만 136편 시편에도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렇죠.
예, 여러 곳에 이렇게 다 있는 말씀인 만큼 중요하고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지 않을까 떠올리면서 2020년을 보내고 또 2021년을 새로 맞이하는 이 시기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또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함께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요. 오늘 유튜브도 열려 있습니다.
네, 유튜브 열려 있죠.
예, 유튜브 들어오셔서 검색창에 창원극동방송 검색하시면 또 방송 중인 저희들의 모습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 평소와 좀 복장이 비슷한데 굉장히 좀 쌀랑하네요. 예, 오늘 그만큼 굉장히 춥다라는 건데 낮 최고 기온이 오늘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죠?
낮 최고 기온은 참고로 어제보단 높습니다.
네. 어제보다 높아요.
예, 어제보다는 높이 한 3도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텐데, 예.
현재 기온 1도로 지금 포진이 되어 있네요. 예, 굉장히 또 아름다운 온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1도가요?
1도. 예, 그럼요.
왜 1도가 아름다운 온도죠?
아름답지 않나요? <laughs> 예쁘게 생겼잖아.
<laughs> 아, 그냥 해주신 말씀이군요.
예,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아, 저는 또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알고, 예.
길쭉하게. 예, 별로 그런 의미는 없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좀 의미를 좀 생각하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그런 토크 너무 좋고요.
예. 네.
예. 1도, 아름다운 온도.
네네.
예, 지금 1도라고 하는데, 아유, 0도 되기 직전이잖아요.
추워요. 너무 추워요.
예.
예.
아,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고, 오늘 최저 온도는 영하 8도였습니다.
아, 이것도 진짜 너무 추웠어요.
아, 그 아침에 출근하실 때 덜덜 떨면서 출근하시는 건디의 모습.
와.
아, 인상 깊었습니다.
야, 이불을 덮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 이불과 별개로 귀가 아프더라고요.
예. <laughs> 아, 귀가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죠, 약간.
아, 예.
예.
머리까지 덮을 수는 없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이게 그 남자분들은 머리가 또 짧으시잖아요.
앞을 봐야 되기 때문에.
예.
뭐 그렇다기보다는 뭐 전방을 주시해야 됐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예. 아니, 그 목이 그래서 안 덮이잖아요.
예.
목도 시렵지 않으세요?
목 시렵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머리가 기니까 이 목은 좀 보호가 돼요. 예.
그게 좀 효과가 있습니까?
아, 그럼요. 이 뒷목이 싸늘하지 않은 게 얼마나 큰 도움인데요. 뭉치질 않으니까요.
맞아요.
추위 때문에. 예. 근데 그 남자분들은 머리가 짧으시니까 목이 너무 춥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저희도 뭐 집어넣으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머리로는 못 덮지만,
예. 아, <laughs>
이렇게 어깨를 살짝 올리면 그게 목을 좀 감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표면적을 줄임으로써 어느 정도의 보완책은 될 수 있다.
그게, 예. 그 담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Shortcut of 담, shortcut to the 담, 예, 그런 거죠.
<laughs> 긴 영어를 오늘도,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쇼트컷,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지름길이 이제 shortcut 아닌가요? 맞죠?
예, 예.
예, 맞죠? 예, 네, 예.
Shortcut to the 담. 예. 담으로 가는 지름길이란 뜻입니다. 예.
돌아가는 길은 영어로 뭔가요?
돌아가는 길이요?
예, long way.
글쎄요. <laughs> <laughs>
<laughs> 짧은 단어는 제가 좀 더 강력하네요.
Long, long way.
Long, long way.
아, 괜찮네.
그럼요.
Long way. 예,
뭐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맞아요. 다 뭐 서로 알아들으면 됐죠. 뭐 언어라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2021년 우리 다가오는 한 해에는 우리 영어 공부 한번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영어로 우리 후리 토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세계로 뻗어나가는 Jesus World 예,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요, 그럼요. 후토 후토.
예. <laughs> 후리토킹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으면 좋겠네요.
아, 쇼컷이 나오니까 우리 효임 씨가 저 쇼커트인데요라고 언어의 유희자네요. 예, 언어 유희 씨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쇼커트.
아, 쇼커트.
예.
그냥 목이 시리죠. 그럼 저같이 이렇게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목이 시리다.
예, <laughs> 넣으시기 바래요.
<laughs> 아, 우리 2850님이 detour라고 그 돌아가는 길 우회하는 이란 뜻이거든요.
우회로죠.
우회하다.
우회로.
예, detour. 예.
이 우회로.
그 뭐 그냥 long way로 할게요, 저희. 예. 그 long way. 예.
Long time no way.
<laughs> 진짜 저희 건디 2020년에 그 모든 것들을 그냥 다 내려놓고 가시네요.
예. 예. 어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모든 것들을 털어놓고 가야 된다. 2020년에 하나도 남김없이 예, 내려놓고 가야 된다. 제가 그동안에 또 공부해온 또 영어도 오늘 다 내려놓고 2021년은 새로운 마음으로 항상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어떤 그런 새해는 그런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하늘소망님께서 유피디님 행복하시겠어요. 이렇게 재미있는 PD분이 옆에 계시니라고 하셨는데요. 예.
어디 그런 분이죠?
저 유튜브예요. 예, 우리 하늘소망님께서 예.
하늘소망님. 아, 재밌는 PD 분이 옆에 계시니까. 예. 고맙습니다. 뭐 썩 그렇게 뭐 행복한 표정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laughs> 제가 행복하면 표정이 원래 좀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우리 하늘소망님께 아유.
제가 행복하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이렇게 또 웃어주고 또 이렇게 하시는 우리 유피디님이 계셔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laughs> 제가 또 사가디지 않습니까? 예, 사가디.
그럼요.
예, 사랑 가득한 빈디잖아요.
네.
예, 항상 사랑으로. 예. 아니, 근데 사랑뿐만 아니고요.
네.
예, 건디가 워낙 재밌게 하시니까 여기까지 예, 저희 또 덕담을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laughs> 2020년의 그 마지막 날에 한 해의 마지막 날에 덕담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요.
내일 해야 돼요.
예, 내일 해야 되는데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쯤에 만나서 한번 그 덕담 토크 또, 예.
내일 해야 예. 그래요. 새해가 되어야지 되지 이게 또 헌해에는 좀 쉽지가 않네요. 네.
헌해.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방송 가족분들과 계속해서 이 말씀 체조 얘기 나눠봤고요.
예.
또 오늘 유튜브 열려 있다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 지금 유튜브로 지금 준홍이가 지금 입장을 했는데 어제 준홍이가 그 급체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병원을 갔는데 오늘 괜찮나 모르겠네요.
네네. 아팠다면서요. 예. 아유, 참.
괜찮습니까?
이 한 해의 마지막에 꼭 아픈 친구들이 있어요.
아, 아프면 안 돼. 아프면 안 돼.
예, 아프면 안 돼요, 진짜. 예.
그럼요.
준홍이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예.
그러니까 어떤지 모르겠네요.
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그리고 또 출첵 단어 또 우리 방송 가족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오늘의 출첵 단어 기쁨이었습니다.
뭐였죠? 기쁨. 아, 좋은 단어네요.
예, 기쁨이었습니다.
예, 그럼요.
2020년이 굉장히 기쁨이 없던 해라고 우리가 생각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제가 굉장히 어떤 멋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쁨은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이다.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예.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다.
네.
예.
아, 멋있는 말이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고통이 없다고 기쁜 게 아니라 고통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면 그곳이 바로 기쁨의 자리다.
예, 멋진 말입니다. 아,
이런 이야기였어요.
야, 누가 그런 말씀하셨죠?
자넷 어스킨 스튜어트. 예.
박수 한번 줘요. 아.